안녕하세요. 줄기세포 지방이식 외길인생 김영감입니다. 오늘은 가슴 지방이식을 할 때 많이 추가하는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가슴 지방이식 때는 아무래도 많은 양의 지방을 뽑고 또 이식하게 되는데, 이왕 하는 김에 추가적으로 지방흡입이나 다른 부위의 이식을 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경우들이 있는지 제가 빈도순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알아볼까요? 가슴 지방이식 할 때 가장 많이 원하는 수술은 일 위 부유방 흡입입니다. 부유방은 겨드랑이 앞쪽으로 불룩한 부분인데 가슴과 바로 붙어있는 부위라서 아무래도 눈에 거슬리는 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부유방은 지방 흡입만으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간혹 이 부위에 유선이 발달해서 유선까지 같이 제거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는데, 부유방의 경우에는 남자의 여성형 유방과는 다릅니다. 따라서 절개를 통해 유선까지 제거하는 복잡한 과정이 없이 지방을 흡입하는 것만으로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위는 팔흡입입니다. 팔도 가슴과 바로 인접한 부위라서 가슴 이식을 할 때 같이 흡입을 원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팔흡입은 주로 외측의 불룩한 부분이랑 아래쪽의 불룩한 부분을 없애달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는 미니 흡입으로 눈에 거슬리는 불룩한 부분만 없앨 수도 있고요. 겨드랑이를 포함한 팔 전체를 흡입해서 라인을 잡을 수 있습니다. 팔의 경우 다이어트나 운동으로 빼기가 힘든 부위인데 수술 후 다시 찌지 않는 부위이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습니다. 또 팔이 가슴에 바로 인접한 부위라서 팔이 줄어들면 상대적으로 가슴이 커져 보이면서 상체도 아담해지는 부가효과를 볼 수 있어서 원하시면 같이 하라고 적극 추천하는 편입니다. 삼 위는 공동 삼 위라고 해야겠는데 바로 복부랑 허벅지 대용량 흡입입니다. 상체형 비만에서는 복부 대용량을, 하체형 비만에서는 허벅지 대용량을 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슴 이식할 때 기본적으로 복부랑 허벅지에서 지방을 뽑지만 좀 더 추가적인 흡입을 통해서 라인을 정리하기를 원하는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복부는 가슴 이식할 때 기본적으로 뒷구리랑 하복부는 뽑지만 여기에 상복부랑 옆구리를 포함하는 복부 전체 흡입을 할 수 있습니다. 또 옆구리 라인을 최대한 잘록하게 해달라는 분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비키니 수술을 권해드립니다. 비키니 수술은 복부를 좌우 측면으로 돌려서 옆구리와 뒷구리를 최대한 뽑을 수가 있어서 특히 힙업 이식처럼 엉덩이의 볼륨을 키울 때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허벅지는 가슴 이식할 때 기본적으로 승마살을 포함해 허벅지 전체를 골고루 흡입하게 되지만 허벅지에 지방이 많은 하체형 비만에서는 대용량 흡입을 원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방이 많은 경우 허벅지에서만 삼천 씨씨 이상의 지방이 나오는데 이때는 샤넬 라인이라고 해서 무릎의 옆과 위쪽을 포함해 허벅지 전체를 잘 뽑아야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허벅지를 흡입할 때 엉덩이의 아래쪽을 흡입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엉덩이 처진 부위의 볼륨이 줄어들어 힙업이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가슴 이식에서 허벅지, 복부, 팔의 변화에 대해서는 이전에 올린 영상이 있으니 들어가 보시면 좀 더 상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사 위는 얼굴 지방이식입니다. 얼굴 이식의 경우에는 따로 할 수가 있지만 가슴 이식을 할 때 피알피와 줄기세포를 추출하기 때문에 같이 하시게 되면 줄기세포 얼굴 이식이 됩니다. 일반 이식보다 피부 재생 효과도 뛰어나고 생착률도 높아서 가슴 이식할 때 같이 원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마나 관자놀이, 앞광대, 팔자주름, 볼, 입술, 눈꺼풀, 콧대 등 원하시는 부위는 풀 페이스로 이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 위는 골반이나 힙업 이식입니다. 가슴 이식을 하면서 골반이 꺼진 부위나 엉덩이 전체의 이식을 동시에 원하는 경우입니다. 골반이나 힙업 이식의 경우도 가슴 이식 때만큼이나 많은 양의 순수 지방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슴과 힙을 동시에 이식하는 경우에는 충분한 지방량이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만약 충분한 지방량이 있다면 가슴과 힙업 이식을 동시에 해서 따로따로 하는 것보다는 수술 회복 기간을 줄일 수 있고요. 복부, 허벅지, 팔에서 많은 양의 흡입도 할 수 있어서 거의 전체적인 body shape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가슴 지방이식 할 때 많이 추가하는 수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가슴 이식 때 이런 수술도 한다고 하니 많이 흥미로우시죠? 물론 순위에는 넣지 않았지만 이 외에도 줄기세포 정맥주사라든지 함몰유두 혹은 유두 축소, 가슴 거상, 얼굴 지방 흡입 등 다양한 수술들을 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줄기세포 가슴 이식에서는 지방 흡입 때처럼 지방이 제거하고 없애버리는 대상이 아니라 최대한 유용함을 주는 대상, 즉 줄기세포도 추출하고 가슴이나 얼굴 이식을 할 수 있는 좋은 재료이기 때문에 혹시 지방 흡입을 생각 중인 분들에게 참고가 되었으면 하고요. 줄기세포 가슴 이식을 계획하는 분들에게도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